여보, 우리 그래도 이거 깨워줘야지. 우리 부부 사이 이거 부부 사이 이거 안 깨워줘? 이거 깨워줘야지. 아니 이거 깨워줘야지. 아니 깨워줘야지. 아저씨 다 날아갔잖아. 아이 그래도 이 부부 사이 이거 깨워줘야지. 아, 채널 따라가기가 있어? 버튼이 있어? 그걸로 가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하나 배웠다. 아, 여러분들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나는 여자친구랑 같이 한다 또는 나는 남자친구랑 같이 한다 있나요? 게임을? 또는 나는 남자친구랑 같이 한다. 아니 그 시비를 걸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궁금한 게, 아니 같이 하는 사람들은 둘이서 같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레이드? 근데 레이드도 결국엔 여러 명이랑 같이 하는 거잖아. 둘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둘이서 같이 할 수 있는 거 없나요, 여러분들? 둘이서 카던을 둘이서 돌아도 돼요, 여러분들? 아, 그래야 되겠다. 카던을 둘이 돌아야겠다. 가디언 토버는 두 명이 가면, 두 명이 가도 4인 피토인가? 두 명이 가면 2인 피토인가? 아, 피 줄어요? 그래. 그럼 와이프랑 가디언 토버 둘이 가야겠다. 여보! 쟤 설레이는데? 후후! 빠세! 가자! 아, 좋다. 카운터. 오케이, 역시 마누라. 옆 돌자마자 바로 켜가지고 가자. 따라따따따따따따. 오케이. 잠깐만, 몇 분이야? 이게 둘이 하는 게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는 시간으로 보고 해야 돼. 아, 좀 걸리네. 6분 걸리네. 아, 근데 효율이 그렇게 좋진 않네. 그래도 열심히 쳤는데. <laughs> 그래도 나름 열심히 쳤는데. 그치. <laughs> 서포터는 딜 안 나오는 거야? <laughs> 아이씨. 나 혼자 다 쳐야 되는구나, 이거를. <laughs> 여보, 좋았어. 나 재밌었어. 그래도 와이프가 서포터여서 그나마 6분이었나? 만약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둘 다 딜이면 어떻게 돼? 더 오래 걸리나? 한 8분 걸리나? 아, 둘 다 딜딜 한번 해보자. 설거지빵 딜디결? 여보, 이거 어때? 오늘 저녁 내기, 오늘 야식 내기 빵으로 가자. 만약에 여보가 이기면 야식 사줄게. 아니, 여보가 지금 요리해야 돼. 야식빵이야, 야식빵. 자, 야식빵 배, 여러분들. 제가 지면은 제가 야식비를 내서 이따가 야식을 사 먹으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제가 이기면 와이프가 요리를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존심 걸고 한다! 질 수 없다! 어? 여러분들. 지지 않는다. 어? 신호탄? 신호탄! 아니, 신호탄 하나 던져주고 바꾸지 왜 서로 신호탄을 안 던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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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여보, 여기, 여기.
좋아! 내가 조금 더 이득이야! 가자! 빠세! 가자! 빠세! 들어 한번 가야 될 것 같은데. 좀 가도 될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알았어. 여보, 우리 그래도 이거 깨워줘야지. 우리 부부사이 이거 부부사이 이거 안 깨워줘? 이거 깨워줘야지. 아니, 이거 깨워줘야지. 아니, 깨워줘야지. 아저씨 다 날아갔잖아. 아니, 그래도 이 부부사이 이거 깨워줘야지. 오케이. 6분 15초? 아까랑 비슷하네. 서포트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쟤. 어? 아, 잠깐만. 이거 반반인데? 잔열 반반 50, 50이네. 와. 역시 와이프가 진짜 잘하는구나. 나 진짜 잘한 것 같았거든. 내가 먼저 쳤어, 그리고. 내가 먼저 쳤는데 이 정도면 와이프가 그냥 존나 잘하네. 여러분, 한 번 더 하는 게 맞는 걸까요? 그냥 내가 진 걸로 가는 게 맞는 걸까? 내가 진 걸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왜냐하면 내가 먼저 쳤거든. 근데 와이프가 저렇게 왔으면 이거 내가 진 거나 다름없음. 재승부 한 번 더? 서포터 지원받고 한 번 더 가보자고? 서포터 지원받으면 뭐가 달라짐? 오케이, 오케이. 서포터 한 명 받고 지원받고 한번 갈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서포터 한 명만 지원받을 수 있나요? 몰라, 먼저 갈 거야. 먼저 때리고 시작한다? <laughs> 이렇게 안 하면 이길 수 없어. <laughs> 좀 야비해 보일 수 있지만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가자! 따세! 오케이, 잘 넣었어. 좋아, 좋아, 좋아. 쉴드 가자! 빠세! 오케이. 극대가, 극대가! 마지막까지 극대가! 더, 더, 더! 더 때릴 수 있어! 오케이, 던져. 아드 유지. 던져주고, 바로 면상 한번 쳐주고, 한번 때려주고, 나오고, 바로 들어가. 자. 오케이. 나이스! 근데 너무 잘 쳤는데? 오, 진짜 완벽이었음, 진짜. 스택 유지하면서, 아드 스택 유지하면서. 아, 뭐야, 몇이야? 52! <laughs> <laughs> 51! 이겼다! <laughs> 51! 야, 근데 나 존나 잘 쳤어, 진짜. 51. 51. <laughs> 아, 근데 와이프 졸라 잘한다. 역시 와이프가 10 고인물이긴 하네. 내 보쌈. <laughs> 여보, 근데 승부는 승부야. 요리해, 오늘 가서. 여러분들 잘했죠, 여러분들. 근데 나 진짜 잘했어. 근데 그거 인정해야 돼. 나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나 진짜 수라로 졸라 잘 쳤거든? 수라 거의 완벽하게 쳤는데, 근데 와이프가 49면은 와이프 존나 잘하는 거야, 진짜. 근데 보석 차이는 있었어. 근데 그 와이프가 카드는 18각이고 내가 12각이고, 근데 보석 차이로 내가 이긴 것 같긴 해. 아무리 카드가 18각 12각이라고 해도 내가 보석이 10멸이니까. 구홍 사러 간다고? 아, 여보 정신 차려. 우리 돈 없어. 우리 거지야. 나 지금 8만원밖에 없어, 골드도. 개킹받네. <laughs> 여보 괜찮아. 왜 열받았어? 여보 디코 들어와봐. 오케이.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 여보 진짜 개 잘한다.
아니야, 근데 내가 하면서도 스킬이 자꾸 꼬여갖고 못 쳤어.
뭘 못 쳐. 49% 쳤는데.
보쌈이 걸려서 그런가? 아, 스킬 쿨이 더럽게 안 도네. 아, 킹받네, <laughs> 진짜.
<laughs>
아, 킹받아. 아, 내 보쌈. 다른 건 상관없어, 내 보쌈.
보쌈 그렇게 먹고 싶어?
어.
근데 여보, 승부는 승부야.
어쩌라고.
<laughs>
어쩌라고.
보쌈은 좀 힘들고,
응, 햄버거 먹자, 그럼.
햄버거, 저기 불고기 버거까진 괜찮아.
야, 이씨. <laughs> 그렇게 사주기 싫으냐?
<laughs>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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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렇게 사주기 싫으냐?
알았어. 알았어. 보쌈 먹고 싶어?
어.
알았어. 그 보쌈 사줄게.
또 방종하고 나서 그래라 또. 아니, 근데 어제도 먹었는데 오늘도 시켜 먹어야 되는 거야? 굳이 먹어야 돼? 난 너의 요리가 먹고 싶은데 이런 말 하지 마라.
<laughs>
절대 그런 얘기 하지 마라, 진짜. 사주기로 했다, 진짜. 아, 뭐만 하면 자꾸 그래요. 뭐, 아, 막 자꾸, 어? 안 사준다는 말을 돌려서 해요.
아, 근데 진짜 이거 재밌다. 여러분들 저기 여자친구 있거나 와이프 있거나 남편 있거나 남자친구 있으신 분 진짜 한번 해보세요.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 아직 생일이 지나야 돼. 이번 연도 생일 지나야 돼. 여보, 나 너무 속상해서 팔찌를 깎았어. 여보! 아, 우리 돈도 없는데 자꾸 이상한데 돈을 써!
팔찌를 왜 돌려? 와이프 팔찌 구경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구경할 정도 아니야? 뭔데? 봐봐. 보게 한번. 열정? 어? 신속의 치명 열정? 어, 괜찮은데? 여러분들 괜찮은데요? 신속 103에 치명 90에 열정. 와, 뭐 잘했네. 잘했어. 충분해. 안되겠다. 참을 수 없다. 안되겠다. 와이프 보니까 나도 못 참겠다. 나 못 참겠다. 강화 한 번만 눌러봐야겠다. 아, 나 안 참아. 나 강화 한번 바로 눌러볼 거야. 둘, 셋, 넷, 다섯. <laughs> 뭐야, 재료 다 썼다. <laughs> 11% 쌓이는 거야? 나 지금 한 6번 했나? 7번, 8번, 9번, 10번. 오케이! 10번! <laughs> 맛있다! 여보! 10번 성공했어! 개이득 봤어! 오케이! 개이득 봤다! <laughs> 사기쳤다! 재료까지 싸서 6%. 이거 한 5번에 사기쳐볼까? 하나. 야, 몰라. 그냥 5번 깔긴다. 5번 못 깔기는구나. 재료 좀 더 받아도 5번 깔겨버릴 거야. 몰라, 이씨. 묻지도 따지지도 않아. 그냥 깔겨. 오케이, 5번. 아, 5번 못 깔겨. 이게 없어. 아, 파괴강석이 없어. 파괴강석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거래소에서 구매해야 돼? 나 씨, 이거 오늘 강화할 거 아니었는데. 이거 나 코 낀 거 같은데? 5번 넘게 되겠다. 오케이, 나 깔긴다. 한 5번 깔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좋됐다, 씨. 아, 나 이거 할 생각 없었는데. 아, 나 코 꼈어. 누가 하자 그랬어, 이거. 아, 나 망했잖아. 아, 나 씨, 이거. 나 씨, 뚜껑 열렸어. 야, 말리지 마. 아, 말리지 마, 말리지 마. 나, 야, 무조건 한다. 이 기야, 야, 씨, 야, 그냥 해. 아, 몰라. 어째 코 꼈어, 지금, 씨. <laughs> 니마! 니마, 제발요! 아, 제발! 아, 제발요! 아, 제발! 아, 진짜. 잠깐만, 나 골드 어디 갔음?
뭐지? 나 골드 어디 갔지? 8만원 어디 갔음? 와, 이거 강화가 장난이 아니구나. 이렇게까지 망해본 적이 없어. 아, 무조건 뛰어야 된다. 이거 못 띄우면 진짜 시큰났다 이거. 아, 제발, 제발. 이번에 너 84%야? 와, 나 이러면 안 되는데?
잠시 후.
와, 근데 이건 아니다 진짜. 이거 손해야. 아, 이걸 좋아해야 된다고? 이거 아니지. 야, 이번에 원투에 띄우자. 그러면 모든 걸 메꿀 수 있거든? 오케이, 나 지금 골드 다, 야, 모든 거 다 털어. <laughs> 이렇게 손해볼 수 없어. 이거 10,000원에 팔아. 모든 거 다 털고 간다. 여보, 오늘 저기 보쌈은 나중에 먹자.
멈춰.
오늘만 날이 아니잖아. 재료 왜 이렇게 부족한 거야 이거? 파괴강석이 거의 없다시피 한데? 여보, 나 파괴강석 좀만 주면 안 돼?
뭐지?
나 진짜 지금 이제 떴음. 나 좀만 주면 돼. 나 진짜 이제 100% 떴어. 나 이제 다 됐거든? 다 왔거든. 지금 바로 코앞이거든? 보쌈 먼저 시키라고? 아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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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봐. 보쌈, 지금 보쌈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진짜 빨리! 나 떴다고, 지금! 빨리. 나 쟤 떴어. 빨리.
초보 뭐 궁금한 게 있다면.
빨리! 아, 나 무조건 아니다. 몇 번 기회 있죠? 나 두 번이면 끝나는 것 같아. 골드가 없는데? 이거 두 번 안에 뛰면 무조건 손에 메꿈. 아! 제발. 제발.
Nope.
아, 나 진짜 왜? 여보, 골드. <laughs> 여보, 골드 좀 있어? 딱 네 번만 더 눌러보게. 진짜, 진짜, 진짜 다 왔어! 진짜 바로 문 앞이야. 내가 이제 진짜 녹화하고 있다니까, 지금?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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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아, 이걸로 전설카드 뽑고 메꾼다. 이걸로 전설카드 뽑고 메꿀게. 가라! 야! 세장! 샷다! 이걸로 메꿔버려, 씨! <laughs> 여기서 세고피 3장 먹으면 돼. 그럼 망한 거 복구야. 여기서 세고피 3장 먹고 망한 거 바로 복구해! 갑니다! 카멘! 샨디! 샷! 비아키스 샨디 니나 오케이! 좋아! 야, 지렸고요! <laughs> 니나브, 샨디, 비아키스까지 완벽하게! 나 비아키스 그거 된다. 그 뭐라고 하죠? 삼각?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강화까지 딱 그냥 딱 이거 띄우면 딱 이제 베스트인데 진짜? 아, 나 팔 거 없나? 기다려봐. 나 한 6,000원, 한 10,000원 나올 거 없나?
오케이. 10,000원 나온다. 할 수 있다. 자, 빨리 팔려라. 한다. 한 번 더 한다. 자, 바로 할게. 참을 수 없거든? 아, 제발 가자. 가자. 아, 나 진짜, 씨, 이러면 안 된다고. 제발. 아우, 왜 이렇게 안 뜨는 거야? 아, 제발. 아우, 씨. 아니. 아, 나 진짜 왜 그래, 나한테. 아! 방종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